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오랜만에 월드컵 같은 거나 하나 해볼까? 인터넷으로 하는 거? 뭐 재밌는 거 없나? 이상형 월드컵. 이것도 보면 전부 다
Oh yeah.
<laughs> 음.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이런 이런 거 하면은 근데 <laughs> 일단 잠시만 보자 좀. 음? 홍철 없는 홍철팀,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해볼까? 홍철 없는 홍철팀 음식 버전 십육 강으로 가자. 삼십이 강 너무 많지 않나? 홍철 없는 홍철팀 음식 버전. 탄산 없는 콜라 vs 햄 소세지 없는 부대찌개. <laughs> 아, 이런 거구나. 야, 탄산 없는 콜라는 사실상 어, 좀, 좀 마, 멀리 갔는데? 뭐가 더 족같을지 고르는 거예요? 뭐가 더 나을지 고르는 거예요, 이게? 더 족같은 거 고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탄산 없는 콜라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름부터가 잘못됐죠? 탄산이 없는데 콜라일 수가 없어, 이거. 탄산 없는 콜라는 이거는 사실상 존재 자체가 무의미한. 탄산 없는 콜라 먹을 거면은 차라리 저거 먹지, 저 봉봉 이런 거. 그냥 음료수 먹지. 오렌지 주스 이런 거. 탄산 없는 콜라 왜 먹어? 콜라 탄산 빠지면은 진짜 존나 이빨 까끌거리고 존내 별로야, 진짜로. 먹어본 사람? 탄산 빠진 콜라 먹어본 사람 있어요? 그 이빨에 존내 까끌까끌한 느낌만 남고 아무런 느낌도 안 들어. 진짜 개극혐이거든, 이거는. 근데 햄 소세지 없는 부대찌개. 부대찌개를 끓이려면은 생각해보세요. 햄이랑 베이컨, 소세지 이런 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국물이 나와야 되니까. 밑재료들은 다 들어갔는데 다 끓이고 나서 이제 다 건져 올리는 거지, 건더기를. 그럼 부대찌개의 맛은 남는 국물만 남는 거지. 거기다가 뭐 라면 사리를 넣어도 되고 그런 거고, 밥이랑 먹어도 되고. 이건 그냥 밥이랑 먹어도 먹으면, 아! 씨! 잘못 눌렀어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탄산 없는 콜라 난 절대 못 올려. 어묵 없는 떡볶이 vs 참치, 참치 없는 참치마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이거? 아니 뭔가 이 월드컵에 나오는 이름들을 읽을 때마다 그 음식의 맛을 상상하게 되는데 진짜 열받네. 어묵 없는 떡볶이는 별 감흥이 없어요 어차피. 어, 비슷하거든 떡볶이는. 떡이 메인인 거라서. 근데 참치 없는 참치마요는 참치가 메인인데 메인이 없는 거잖아.
음?
어묵 없는 떡볶이 정도는 뭐 그냥 뭐 순대랑 찍어 먹어도 되고 튀김이랑 찍어 먹어도 되고 어? 먹을만해. 근데 참치 없는 참치마요는 있잖아요. 마요네즈에다가 밥 비빈 거 삼각형으로 김 싼 거야. 얘 돈 주고 사 먹는 거부터가 말이 안 돼. 음, 이거 올립시다. 깍두기 김치 없는 설렁탕. 김치 무말랭이 없는, 아, 아 짜증나는데 이거? 월드컵 좀 짜증난다 이거. 무말랭이 없는 보쌈. 그냥 수육이죠 그러면? 그러니까 김치랑 무말랭이만 없는 거잖아. 다른 이제 밑반찬 같은 것들 다 있고 뭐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어, 쌈장이라든가 이런 걸 먹을 수 있는데 김치가 없다. 그리고 설렁탕 국밥이라고 이해해도 되는데 다른 건 다 있는데 김치 깍두기만 없다. 근데 사실 그게 있어요. 제가 항상 말해, 몇 번 말했었는데 국밥집 티어를 생각을 하려면은 가서 석박지 이렇게 나가 오는 나오는 거 있잖아. 국밥집 들어가면 석박지 나오잖아. 물깍두기, 어? 그걸 한 입 먹어봐야 돼. 그게 맛있으면 그 집은 참된 집이야. 그게 맛있잖아? 그러면 애지간하면 다 맛있어. 어? 국밥이면 국밥, 뭐 고기면 고기대로 야들야들하고 그런 식으로 나와. 약간 전투력 티어 측정기란 말이야 그게.
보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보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치만 없다고 생각하면은 솔직히 상추쌈에다가 어? 쌈장 올리고 씨발 마늘 찍어 올리고 딱 고추 이렇게 탁 올려가지고 밥 올리고 입에다가 탁 넣으면은 그게 그게 한 끼야 그냥. 그렇게 하면 먹을 수 있지. 먹는 거를 한번 상상해보세요 님들아. 근데 국밥 국밥 딱 국밥집 들어갔어. 수저로 이렇게 먹어. 국물 한번 딱 떠먹어. <laughs> 그 밥이랑 이렇게 먹어. 입이 후끈후끈하지? 그럼 시원한 석박지 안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기서 씨발 시원한 물 마실 거야? 시원한 깍두기가 아가리로 들어가 아삭아삭 씹혀줘야 된단 말이야. 보쌈 정도야 그냥 그냥 쌈 싸 먹을 수 있어. 설렁탕으로. 와사비 없는 스시 vs 앙꼬 없는 찐빵. 빵. 사실 근데 난 좀 스시가 좀 띠꺼울 때가 많아. 나는 분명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가끔 한 대씩 얻어 터질 때가 있거든? 스시를 먹다 보면 가끔씩 와사비 펀치 쳐맞는 거 좀 약오르긴 해요. 그렇긴 해 솔직히. 그래서 나는 간장에다가 와사비를 좀 풀어서 그렇게 먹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 안에 와사비를 굳이 빼지는 않는데 그 펀치 좀 덜 맞는 법 알려줌? 꼭꼭 안 씹어 먹으면 돼요. 그냥 대충 씹고 넘기면 와사비한테 쳐맞을 일 없어.
음?
간장만 있어도 그냥저냥 먹을만 하다고? 근데 또 그게 있어요. 스시 먹다가 잊을만 하면 한, 한 번씩 내 죽탱이 까는 그 와사비 있잖아. 걔가 그리워질 때가 있어. 와사비 계속 안 맞다 보면 어 오늘 왜 와사비 펀치 없지? 어, 없으면 서운해 또. 얘 왜 이러지? 얘 오늘 왜 나 안 때리지? 오히려 그런 게 좀 더 긴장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학창시절 아무도 나한테 심부름이나 이제 뭐 뭐 마비킥이나 이런 거 아무도 안 까. 어느 날 갔는데. 그러면 어쩔 것 같아요? 더 무섭죠. 어, 오늘 왜 이러지? 오늘 나 뒤지게 맞나? 약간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야. 사람을 긴장하게 만드는 그거란 말이야. 자, 여기까지 하고 앙꼬 없는 찐빵 한번 보자. 앙꼬 없는 찐빵이면 그냥 쫀득쫀득한 빵이네요 그냥. 아씨 계열받네. 상상해봤는데 음식이 아닌데 이미? 문어 없는 타코야끼 vs 알갱이 없는 슈팅스타. 야 근데 문어 없는 타코야끼는 별로 와닿지가 않는 게 어차피 타코야끼 존내 문어 이만큼 들어가 있잖아. 그렇지 않냐? 존나 이만큼 들어가 있잖아. 이 가쓰오부시 조각 한 다섯 개 합쳐놓은 것만큼 들어있어. 약간 삼겹살에 조그만 오돌뼈 씹는 그런 느낌이야. 그냥 뭐 먹다 보면 음, 먹다 보면은 뭐가 씹혀. 어, 씨발 뭐야 이러고 보면은 좀 쫄깃해. 문어야 그게. 문어 없는 타코야끼는 약간 와사비 없는 스시랑 비슷해. 어, 이쯤 되면 뭐가 씹힐 때가 됐는데 왜 안 씹히지? 어, 씨발 불안한데? 반죽 퍽퍽한 맛만 나는데? 이러면서 진짜 개별로란 말이야. 그래서 저는 문어 없는 타코야끼. 어 뭐야. 닭다리 없는 치킨, 계란 없는 김치볶음밥. 근데 김치볶음밥은 솔직히 맛없어. <laughs> 아니 김치 좀 그만 넣어. 씨발 존나 맛없다고. 만만하게 김치볶음밥인가봐. 맨날 맨날 저거 먹어야 돼. 저거 한번 먹으면은 맛대가리 존나 없어. 애초에 내가 김치도 조금 싫어하긴 하는데 아 김치 좀 그만 쳐넣었으면 좋겠어. 짜증나. 아 잘못 눌렀네. 씨. 김치 혐오 발언이냐고요? 아니 혐오 발언까지는 아닌데 내가 좀 안 좋아해요 김치를. 근데 딱 한 가지 인정. 약간 기름진 삼겹살 이런 거 있지. 삼겹살 이런 거랑 먹을 때 기름진 음식이랑 먹을 때는 인정. 어 돈가스라든가 삼겹살이라든가 이런 거 먹을 때는 김치가 진짜 맛있어. 시원하기도 하고. 요즘 그 발언 위험하다고? 뭐가 위험해 또. 내가 김치 싫어하는데 누구 허락받고 싫어해야 돼? 나 김치 싫어해. 김치 그만 쳐넣어. 존나 맛없어 난. 오케이?
밥만 들어가면 싹 다 김치를 쳐 꼬라박으려고 지랄이야. 난 안 먹는다고 씨발. 잠시 흥분했음 죄송. 견뎌. 단무지 없는 김밥, 소스 없는 탕수육. 와 씨. 야, 소스 없는 탕수육은 국물 없는 카레랑 똑같지 않냐? 어, 소스 없는 카레랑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씨발. 단무지 없는 김밥. 안에 뭐 들어있죠? 계란말이, 당근, 뭐 들어있어? 우엉, 햄, 맛살, 시금치 뭐 이런 거 들어가잖아. 근데 와, 단무지가 없는 거 좀 세다. 한번 상상해보셈. 단무지 없는 김밥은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해장국집에 깍두기 없는 거랑 비슷한 거 같아. 근데 소스 없는 탕수육은 있잖아요. 국물 없는 해장국이랑 <laughs> 비슷한 거 같아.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은 나는 난 탕수육을 올려야 된다고 봐. 나 이 결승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어, 존나 심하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니까요. 단무지 없는 김밥. 단무지 김밥을 딱 먹었을 때 단무지가 안 씹힌다. 아삭아삭하고 시원하고 그 시큼시큼한 맛이 없다. 생각을 해보세요. 비슷하잖아. 어? 국밥 먹을 때 깍두기가 없는 거랑 비슷하잖아. 그죠? 근데 소스 없는 탕수육. 자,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나왔어요. 고기랑 양파랑 뭐 이런 야채들 있지? 어? 양배추 뭐 이런 거, 당근, 뭐 파인애플 이런 거 탁 나왔는데 쌓여있어. 건조해. 딱 들고 씹었는데 아삭 아삭 <laughs> 아삭 아삭 아삭. 그거랑 이제 뼈해장국을 딱 시켰는데 비교해보세요. 뼈해장국을 딱 시켰는데 국물이 없어. 안에 고기밖에, 고기만 딱 들어가 있어. 고기 존나 큰 거, 그 등뼈 같은 거 있지. 탁 들어가 있어. 거기에 우거지, 우거지도 물에 젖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빳빳한 파릇파릇한 상태로 그냥 위에다 일자로 이렇게 올려져 있어. 파들 송송송 썰려서 들어가 있고 순식간에 국밥이 샐러드가 돼버리죠 그냥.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싸움은 약간 그거인 것 같아요. 근본이 없는 음식 대 근본을 거부하는 음식이야. 이거는 이미 이미 소스가 없으면 이미 탕수육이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단무지 없는 김밥 안에 아무것도 없어도 김밥이라고 팔리거든. 충무김밥 이런 거 있잖아. 솔직히 그냥 김이랑 밥만 먹어도 먹을 수는 있어. 소스 없는 탕수육 먹을 수 있냐고. 먹을 수야 있겠지. 이거는 이거는 근본을 거부하고 있어 지금. 아예 다른 메뉴를 만들어 버렸어. 소스 없는 탕수육은. 에잉? 단무지 없는 짜장면, 소스 없는 순대. 아 근데 단무지 뭐 잘못했나? 만드신 분 단무지 단무지 뭐 혐오증 생기셨나? 왜 이렇게 단무지를 빼지? 자꾸. 자, 봅시다. 단무지 없는 짜장면. 자, 일단 먹을 수 있어요. 내 입장이 내 기준에선 되게 무난해요. 근데 소스 없는 순대 있잖아. 소금도 못 찍어 먹고, 소금, 새우젓, 새우젓까지는 뭐 먹어봤다. 막장, 쌈장, 초장, 떡볶이 국물. 야, 쌈장이랑 초장을 씨, 찍어 먹냐? 순대? 존나 맛없을 것 같은데? 지역마다 다르다고? 우리는 소금 먹어요. 난 어릴 때부터 소금에 찍어 먹는 거밖에 못 봤어. 아니 무시 발언이 아니라 뭐 말을 못해 씨발. 어? 말을 못해. 내가 물어본 거, 내가 물어본 거 뭐야 님들아. 순대를 쌈장이랑 초장에도 먹어요?
무시발언? 지방 무시발언? 지방 비하 발언? 야, 김똘복이 지방 비하했대. 미친 새끼 인천 산다고 존나 유사했던 애. 나 그냥 그거 하나 물어봤어요. 왜, 왜 그러시? 다 필요 없고 떡볶이 국물이 원탑이라고. 그렇긴 해. 나도 떡볶이 국물에다가만 자주 찍어 먹고, 소금 이제 아빠가 이렇게 사오신단 말이야. 아버지가 집에 오시는 날에 순대 막 이렇게 사오실 때 있어. 순대 그러면은 이제 소금이 맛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막 비닐봉다리 딱 뜯어가지고 그 봉지 그릇인가? 걷다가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가지고 그거 찍어 먹는데, 난 맛대가리 없어서 그냥 아예 안 먹어버려. 근데 누나가 이제 사올 때는 이제 세트로 사와. 떡볶이랑 튀김이랑 이제 순대랑 이렇게 해서 세트로 막 사오는데, 그때는 내가 좀 이렇게 찍어서 먹어. 우리 누나가 좀 맛잘알이라. 어쨌든 소스 없이 먹으면 한번 상상해 봅시다. 소스 없이 먹으면은 난 이 식감이 마음에 안 들어. 안에, 안에 들어있는 이 당면 있잖아. 이 식감이 되게 마음에 안 들더라고. 입안에서, 입안에 넣고 씹으면 막 갈라져. 난 그게 너무 꼴받아, 약올라. 내, 내 구강 어딘가로 막 숨는 새끼들이 너무 약올라. 짜증나. 왜 꼴받아요. 그래서 나는 더 좆같은 걸 고르기로 했지. 우리 더 싫은 거. 더 싫은 거는 이제 순대. 앙 기모치? 참기름 없는 비빔밥에 앙꼬 없는 찐빵. 말씀드렸다시피 이 약간 근본 자체를 거부하는 이런 예시들은 밸런스 붕괴야. 앙꼬 없는 찐빵 이런 거는 그냥 치트키인 이유가 무조건 결승까지는 올라가. 비교가 안 되거든. 참기름 없는 비빔밥은 솔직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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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보 천보 양보해서 먹을 수는 있어. 그냥 반찬들 다 때려박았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밥에다가. 근데 앙꼬 없는 찐빵은 때려 박아야 돼. 부족한 거랑 약간 약간 모자란 거랑 없는 거랑 그 차이거든요. 참기름 없는 비빔밥은 요즘 시대에 투, 투지폰 쓰는 거랑 비슷하고, 앙꼬 없는 찐빵은 요즘 시대에 핸드폰이 없는 거랑 비슷해. 이제 그 사람이랑 전화하려면 집 전화로 해야 돼요. 지역번호 눌러가지고 공삼이 막 이렇게 어? 띠띠띠 띠띠띠띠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그 차이야. 그렇기 때문에 앙꼬 없는 찐빵, 이거는 뭐, 이건 앙꼬 없는 찐빵이면은 그 사실상 이 빵도 아니죠. 찐빵도 아니지 이거는. 왜 쪄? 그냥 도라에몽 손이지. 이게 도라에몽 주먹이지 이게. 치즈 없는 피자, 소스 없는 탕수육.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도 똑같아요. 이제 공삼이 띠띠띠 띠띠띠띠 이거야. <laughs> 근데 이 친구는 투지폰인 거고. 어, 얘는 그래도 먹을 수는 있어. 먹으려면 먹을 수는 있어. 바삭바삭하기도 할 거고, 이 빵 끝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케찹도 있을 거거든? 어, 치즈는 없더라도 케찹은 있을 거야. 고기튀김 먹을 수 있다고? 고기튀김 먹을 수 있으면 탕수육으로 안 먹지. 고기튀김 왜 먹어? 그치, 돈가스를 먹지 그러면은. 피자도 치즈 없으면 안 먹는다고? 그것도 일리는 있어. 맞는 말이긴 해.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니야. 피자에 치즈 없이 케찹 찍어 먹을 거면 탕수육도 돈가스 소스 같은 거에 찍어 먹으면 먹을만 하지 않나? 근데 그런 거는 여기서는 금지예요. 원래 그 음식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소스들까지 가져와서 하면은 끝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건 금지입니다. 띡! 반칙! 반칙! 피자에 들어가는 케찹 같은 경우에는 원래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탕수육에는 돈가스 소스가 원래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여러분들 먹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치즈 없는 피자, 고소한 맛이 없고 쭉쭉 늘어나는 그 걸쭉함이 없어. 대신에 안에 케찹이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토핑들 뭐 바삭바삭하게 구워진 저 페퍼로니나 그리고 빵 부분도 결국에 가장 크게 느껴지는 맛은 짠맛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케찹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피자라는 음식에서는. 피자는 먹을 수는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생각을 해봅시다. 탕수육이 왔어요. 님들 찍먹이잖아, 그지? 나도 찍먹이거든? 소스랑 이렇게 따로 올 거 아니야. 딱 왔어. 탕수육을 딱 들고 소스 쪽으로 가져가는데 타노스 손가락 튕겼을 때 마냥 갑자기 사라져. 막 이렇게 싹 사라져, 소스가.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춘장에 찍어 먹어야 돼. 그러면 울면서 옆에 있는 짜장면 그릇으로 다시 가져가야 돼. 그 손에 들고 있는 거 그대로. 뭐 먹을래요? 소스 씨발려나 그걸 없애? <laughs> 아니, <laughs> 상상해보시라고요. <laughs> 상상해보시라고요. <laughs> 한번 상상해보세요. 난 안 먹어. 아, 재밌다. 소스 없는 탕수육 봐봐. 이, 이미 끝났다니까? 어, 이미 십육 강에서 끝났어. 이미 사이즈가 나오잖아. <laughs> 근데 어, 둘 다 근본이 없지만, 아, 진짜 탕수육은 아까부터 그랬어. 사람들이 뭐, 마, 니 뭐, 뭐, 모르나, 뭐, 덴푸라, 모르나, 덴푸라, 모르나 막 이러는데 나보고, 그래, 백보 천보 양보해서 덴푸라 그 새우튀김 말하는 거지? 그거랑 비슷하다고 쳐. 탕수육. 이거 어떻게 할래? 어? 앙꼬 없는 찐빵 한번 변호해보세요. 변호사분 있으세요? 현직 변호사분 계세요? 앙꼬 없는 찐빵 한번 변호해보세요. 이 새끼 중범죄거든요 지금? <laughs> 죄를 인정합니다. <laughs> 앙꼬 없는 찐빵 너무 치트키야. 이 새끼 답도 없어. 탄산 없는 콜라 맞아. 원래 내가 잘못 눌러서 그런데 결승에 얘네 둘이 만났어야 돼. 탄산 없는 콜라랑 앙꼬 없는 찐빵 만났어야 돼. 아, 이거 내가 잘못 선택했구나. 어쩐지 없더라 중간부터. 초장 없는 회, 닭다리 없는 치킨. 좆 같은 게 되게 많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사천 원 그거야. 탄산 없는 콜라, 초장 없는 회, 앙꼬 없는 찐빵, 소스 없는 탕수육. 어, 근본 자체를 흔드는 그런 것들.